춘천의 한 대형마트에서 발생한 코로나19 집단 감염 사태로 인해 진료소마다 시민들이 몰리면서 큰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춘천시가 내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합니다. 유흥시설 5종의 집합이 금지되고 식당과 카페는 오후 10시 이후엔 음식 포장과 배달만 허용됩니다. 강원도가 임의로 올해 육아기본수당 10만 원을 인상한 것과 관련해 보건복지부가 감사원으로부터 지적을 받았습니다. 협의 대상에서 제외한 게 문제입니다. 6.25 전쟁 제71주년 기념식이 참전 용사와 미국 전직 상하원 등 200명이 참석한 가운데 화천 평화의 댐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춘천의 한 대형마트에서 직원 9명이 코로나19에 확진됐습니다. 그런데 일부 직원들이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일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대략 10,000명이 넘는 손님들이 방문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검사를 받기 위해 한꺼번에 많은 시민들이 몰리면서 큰 혼잡이 빚어졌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코로나19 검사를 받으려는 시민들이 끊임없이 모여듭니다. 워낙 많은 사람들이 몰리자 거리두기는 지켜지지 못했고 시민들은 기다리는 내내 불볕더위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여기 오시는?
한 2시간? 네. 2시간 기다렸는데.
아, 2시간이요?
네.
문자 받자마자 와서 오신 거세요?
네. 네.
다른 선별 진료소도 마찬가지. 차에 탄 채 검사를 받는 곳인데 너무 많은 차량이 몰리면서 차량이 도로에 멈춰서 오도 가도 못했습니다. 일대 교통이 마비되자 화천으로 원정 검사를 받으러 간 춘천 시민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줄이 끝도 안 보여요. 호반도 그러고 저기 저 봄내체육관 쪽도 그러고 보건소도 그러고 너무 많아서 이쪽 화천에 연락했더니 검사 된다 그래서 이제 온 거죠.
이렇게 큰 혼잡이 빚어진 것, 춘천시 온이동 롯데마트 집단 감염 때문입니다. 대형마트 매장 입구입니다. 이렇게 문이 닫혔고 이틀째 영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롯데마트에서 일하는 직원 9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건소 조사 결과 일부는 발열 등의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춘천시는 지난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해당 마트를 찾은 시민들에게 코로나19 검사를 받도록 문자를 보냈습니다. 롯데마트 하루 이용객은 4,200명 정도, 어림잡아 16,000여 명이 검사 대상자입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이렇게 많은 시민들에게 검사를 안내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럼 이게 마트 측의 관리 책임도 물을 수 있지 않나요?
그것도 좀 검토를 해봐야죠. 워낙에 유증상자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방역에 구멍이 생기자 춘천시가 내일부터 30일까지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합니다.
감염자들의 울타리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울타리 바깥으로 나갔다고 판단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초등학교에서 나왔고 또 대형마트에서 나오고 관공서에서 나오다 보니까.
유흥시설 집합이 금지되고 밤 10시 이후에는 식당과 카페에서 포장과 배달만 허용됩니다. 전교생 400명이 넘는 춘천 지역 학교도 원격 수업으로 전환됩니다. 또 마트 방문자들의 검사를 위해 주말과 휴일에 기존 세 곳의 검사소 외에 삼천동 베어스 호텔 앞 주차장에도 검사소를 추가로 설치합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
홍천과 인제 배치 예정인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이 코로나19에 집단 감염됐습니다. 어제 입국한 우즈베키스탄 출신 외국인 계절 근로자 115명 가운데 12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공항에서 곧바로 이동해 홍천의 숙박시설에 자가 격리 중이어서 외부 전파는 없었다고 강원도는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음성 판정을 받은 103명은 재검사를 거친 뒤 농가에 배치할 예정입니다. 목숨을 걸고 단종 시신을 수습하고 장례까지 치러 충절의 상징으로 추앙받는 충의공 엄흥도의 기념관이 지난 밤사이 모두 불에 타 소실됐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남자들이 강에서 시신을 건져냅니다. 숙부 세조에게 죽임을 당하고 동강에 버려진 비운의 왕 단종입니다. 단종의 장례를 치르면 삼족을 멸하겠다는 어명에도 시신을 수습해 장례까지 치른 이들은 당시 영월 호장이었던 엄흥도와 그의 자식들이었고 시신을 묻은 곳이 바로 지금의 장릉입니다. 지난 1999년 충의공 엄흥도의 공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기념관이 오늘 새벽 불에 타 사라졌습니다. 충의공의 초상화를 포함해 공적이 담긴 그림, 공조판서를 추증했던 옛 역사 자료들까지 모두 소실됐습니다. 밤사이 발생한 화재로 보시는 것처럼 기념관 한동 전체가 시꺼먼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건물 내부에서 불이 시작돼 누전 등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하고 같이 지금 조사하려고 지금 원인 조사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화재는 충의공의 후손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안타깝고 참 정말 안 좋네요. 보니까. 놀랬지요. 뭐 아마 영월 분들은 거의 다 그랬을 거예요.
성금을 모아 기념관을 세웠던 영월 엄씨 대종회는 재건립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앞으로 이것은 우리 엄씨 종친회뿐만 아니라 영월군 차원에서라도 다시 복원해서 충신이 업적을 그릴 수 있는.
주민들은 이번 일을 계기로 단종과 함께 충의공에 대한 선양 사업도 보다 활성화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동해 묵호권역의 랜드마크로 지어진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와 해랑 전망대가 개장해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아찔한 외줄 위에서 출발한 자전거가 하늘 위를 나르듯 달리기 시작합니다. 길지 않은 코스지만 반대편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동안 아슬아슬한 스릴을 즐길 수 있고 아름다운 풍광을 보는 것은 덤입니다.
이게 줄이 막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무섭고 그러는데 올 적에는 그냥 앞만 보고 오니까 괜찮았어요.
원통 미끄럼틀을 타고 순식간에 30m 아래로 떨어지는 자이언트 슬라이드도 짜릿함을 선사합니다. 짧은 순간이지만 목적지에 도착한 이용객들은 동심으로 돌아간 듯 즐거운 표정입니다.
스릴이 있으면서요. 이제 처음 타는데요. 이제 또 재밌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와서 타면 재밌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해 묵호등대 인근에 새로운 랜드마크로 지어진 도째비골 스카이밸리가 문을 열었습니다. 해발 높이 59m에 지어진 입구부터 탁 트인 동해바다의 아름다움에 감탄하고 하늘 산책로로 한 발 더 나가면 손에 잡힐 듯 가까워진 풍광을 추억으로 담아가는 손길이 바쁩니다. 바다에 가까운 아래쪽에는 도깨비 방망이 모양을 형상화한 길이 85m의 해랑 전망대도 문을 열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서면 시원한 바닷바람을 쐬며 투명한 물속까지 볼 수 있습니다. 묵호등대와 묵호항, 논골담길까지 주변 관광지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동해시는 2017년부터 80억 원을 투입한 새로운 랜드마크의 개장으로 묵호권역의 관광이 한 단계 도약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와 해랑 전망대는 우리 시 5대 관광특화 사업 중 하나로 묵호항과 함께 감성과 체험이 묻어나는 관광지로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랑 전망대는 관람료가 없고 스카이밸리는 입장료를 내야 하는데 개장 기념으로 체험시설을 묶음 구매하면 요금을 할인해주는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체험 관광시설의 확충에 힘입어 동해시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고 새로운 관광객이 찾아올 것이 기대됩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원도의 육아 기본수당 지원과 관련해 보건복지부가 감사원으로부터 지적을 받았습니다. 감사원은 강원도가 지난 2019년 육아기본수당 지원사업 지원액을 월 50만 원으로 계획했다가 복지부와 협의를 통해 월 30만 원으로 낮췄지만 올해 월 40만 원으로 인상했고 내년에는 월 50만 원까지 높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6.25 전쟁 제71주년 기념식이 참전용사 등 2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늘 화천 평화의 댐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기념식에는 미국 전직 상하원 의원 8명도 참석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